저는 제가 고등학교 때부터 그렇게 생각했던 것 같아요. 나는 불꽃처럼 살 거야. 정말 뜨겁게 살고 싶었어요. 제가 어릴 때 우리 엄마 아버지를 보고 속에 천불이 났거든요. <laughs> 제 어린 마음에. 그래서 생각했어요. 나는 뜨겁게 살리라. 뜨겁게. 나는 불꽃처럼 살 거야. 확 타올라서 짧더라도 빛을 한번 내보고 살 거야. 그랬더니 교회 개척하고 한 오 년인가 지났을 때쯤에 어떤 다른 사역자를 통해서 하나님 말씀하셨어요. 그 내적 맹세를 내려놓으라고. 내적 맹세가 뭔가 하루 동안 기도했을 때 불꽃처럼 살 거야. 그게 딱 떠올랐어요. 그 불꽃을 내려놓으면 내가 어떻게 사냐고. 그걸 내려놓으라고 했을 때 제가 덜덜덜덜 떨리는 것 같았어요. 그럼 어떻게 살으라고? 어떻게 살으라고? 그래가지고 하나님께 기도했더니 하나님께서 따뜻하게 살아라. 불은 다 태워. 너도 타고 옆에도 타. 따뜻하게 살아라. <laughs> 그렇게 얘기하셨어요. 저는 온도를 좀 내려야 되고요. 여러분들은 대부분이 좀 온도를 올리셔야 되죠. 하여간에 온기는 있어야 돼요. 따뜻하게 살아야 되는데 뜨끈뜨끈하게. 좋아요. 뜨끈뜨끈하게. 괜찮죠? 태우는 거 말고 뜨끈뜨끈하게 삽시다.